자, 이번에는 자켓 길이를 줄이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켓 길이를 줄일 때 주의하실 점은, 음, 앞기장과 뒷기장을 잘 보시는데 앞기장이, 음, 들려 보이면은 보기 싫어요. 그래서 실은 양복에서 앞기장이 뒷기장보다 살짝 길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양복도 앞기장이 뒷기장보다 살짝, 어, 들려 있기 때문에 이거 짧아서 앞기장을 좀 약간 덜 줄이고 이 부분을 뒷기장 여기를 더 조금 더 줄이는 거예요. 요만큼 줄이고 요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일을 하면서 저 보여드릴게요. 앞기장 하는 것을. 자, 이번에는 앞판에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갔죠. 이걸 돌아간 것을 입쪽하고 저쪽하고 하다 보면 상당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에 아예 본을 하나 떠 놓으세요. 이렇게 여기 송곳으로 요 끝에를 이렇게 이제 해놓고 여기도 이 길이대로 할 거대로 이렇게 그리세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들쳐내시고 이거 연필로 여기다 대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돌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요 송곳질대로 이렇게 그리시면은 그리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게 돌아갈 게 어떻게 돌아가야 되냐 그러면은 이게 그 계란 모양으로 돌아가면 돼요. 계란 모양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계란이, 그래서 이제 그, 어, 이거를 할 때에 이게 돌아가는 게 여기서 이렇게 계란 모양 있죠? 계란 밑에 이렇게 돌아가면 돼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것도 이제 뭐 많이 돌리고 싶으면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 조금 더 돌, 더 조금 돌리고 싶으면 이렇게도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어, 자기가 봐서 있죠. 항상 그런 거는 그게 이제 미인데 옷을 보면서 자기가 미를 살리면서 할 수 있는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잘라 놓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뜯어야겠죠? 이거를 이렇게 뜯는데 뜯을 때도 이렇게 봐갖고 이게 뭐 따라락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이것도, 어, 잘은 풀리겠네. 또 보여주려니까 안 되네. 그러면 이걸 이게 이제 뜯어요. 여기까지 쭉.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요거를 놓으시고 이렇게, 어, 어디를 꺾냐 그래. 여기도 충분히 여기까지 이렇게 뜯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는 요 금처럼, 금대로 꺾으세요. 여기 지금 금 거는 거 있죠? 요 아까 길이 그대로를 먼저 꺾어주세요. 이렇게. 이거 뜯지 마시고 다 뜯어서 꺾으면 힘들으니까 이렇게 그냥 꺾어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금대로 꺾어주시고, 아, 이렇게 꺾으셨으면 이제 요걸 요렇게 뒤집으세요. 요렇게 요렇게 뒤집어 놓고 이렇게 편안하게 놓으시라고요. 요거를 요 앞길이가 이렇게 편안하게 놓일 때까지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편안하게 놓으시면은, 아, 여기, 여기도 이렇게 살짝 데려주시고, 그럼 이게 꺾임선이 어디냐 그러면은 지금 카메라에 잡히나 모르겠네. 요렇게 돼 있죠, 꺾임선이. 그럼 지금 미, 미싱 박음선이 있죠, 요. 그러면 아까 여기 떠놓은 거 있죠? 요거를 갖다가 여기서, 어, 요거대로 아까 그림을 그렸으니까 그거에서 맞춰서 요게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요렇게 맞춰서 요걸 요렇게 그, 이렇게 그리시면은, 그리셔서 그대로 박으면 돼요. 자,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돼서 그러냐 그러면은, 이 부분에 여기가, 아, 지금 현재 여기는 요게 이렇게 바싹 붙어 있죠. 여기에 이 원판하고 요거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잘못하면 이렇게 밀려서 있죠. 이렇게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야, 한 요만큼 더 들어갔으면 좋을 뻔, 좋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요걸 이제 새로 할 거는 그렇게 만들자고요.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오셔서 여기다 이렇게 놨잖아요. 그럼 여기, 여기에다 대고선에 여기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여기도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이쪽도 이렇게 이제 꺾은 데서 이렇게 내려왔으면은 여기서 요만큼이 들어오고, 들어와야겠다, 이렇게. 그럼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세요. 여기도, 여기도. 그러니까 나중에 맞춰서 이따가 미싱을 박으면 되니까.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박아야 되는데요. 박아야 되는데 여기를 요만큼 뜯어주세요. 요걸 왜 뜯느냐 하면은 아까 여기 그린 거 있죠? 그게 지금 여기까지 탁 고정돼 있으면은 내려박기가 힘들으니까 한 이만큼은 뜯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리고 여기서부터 내려 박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데는 도매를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박으셨죠? 그럼 여기서는 아까 그 그림 된 거 있죠? 여기 요 그린 거 여기를 요렇게 대주세요. 요걸 딱 맞춰주시라고. 요걸 맞춰주셔갖고 요렇게 박으시면은 그 박으시다가 여기 살짝 이 금대로 박으시지 말고 여기는 요 위로 이렇게 박아주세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쭉 박아 오세요. 금대로. 금대로 박아 오시다가 여기 그 끝, 끝날 부분, 여기 요, 요 밑가시 부분, 요거 보고 밑가시라는데, 밑가시 부분에 끝날 부분에 와서는 약간 이렇게 내려 박으세요. 그리고 이거 꺾임선은 여기거든요. 요렇게. 근데 원래 이렇게 내려 박으시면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많이 두면은 꺾, 꺾여서 넘어갈 때 보기 싫어요. 여기서 그냥, 아, 이렇게 좀 짧게 잘라내야지 이렇게 하기가 좋아요. 그럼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요거를 여기는 아까 꺾었던 선이 있죠? 꺾었던 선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돌아가 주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 미싱 박은 거는 무시하고 여기 꺾었던 선 여기서 이렇게 놓고 편안하게 놓으세요. 편안하게 놓으신 다음에 이거를 꺾지 않고 하면은 상당히 그 하기가 나빠요. 예쁘게 안 돌아가요. 이거를 모르고 미싱 박았으니까 밀으면 되겠지 그러고 이렇게 그냥 밀어버리는데 그러면은 이쁘게 돌아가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 꺾임선에서 안에서 예쁘게 꺾여야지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뒤집어 놔도 예쁘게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럼 이 다음에 이렇게 놓고 어, 이걸 편안하게 놓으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슬슬 대려주면은 그럼 여기서 이제 요렇게 돌아와요. 요렇게. 응? 요런 식으로. 여기서 요렇게 돌아오면은 아픔 줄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도 이제 요런 데가, 요런 데 살짝 나온 것 같으면 송곳으로, 어, 요렇게 놓고전에 송곳으로 이렇게 들면서 다림질을 요렇게 해주면 있죠. 예쁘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래서 이제 꺾고 이렇게 다 꺾어 놨으면은 여기 이게 내려가면 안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도매를 해줘야 돼요. 도매를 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어, 여기서 이렇게 이걸 뭐 아주 총총히 뜰 필요는 없어요. 드물게 떠도 이 실이 당겨지지 않게 해야 돼요. 이게 당겨지면은 밖에서 표시가 나니까 실은 절대 당겨지면 안 돼요. 어디든지 몇, 몇 번이고 강조해도 그거는 괜찮으니까. 자, 이렇게 드물드물 떠도 이거를 실을 당기지 마세요. 이거 아주 또 총총히 뜨려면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우라가 이렇게 당겨도 안 되고 남아도 안 되겠죠. 그러면 여기 그, 어, 요 부분이요. 어, 요 부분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겨주면은 우라가 당기지 않겠죠. 그럼 이렇게 놓고 약간의 여유를 주세요. 우라에다 약간 여유를 이렇게 주는 듯 해갖고 핀을 하나 꽂아주시고 여기다 하나 꽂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도 이렇게 잡아, 잡아서 이렇게 당기시면은, 그래갖고 약간 요거를 힘을 더 줘갖고 당기면은 우라만 올라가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또 핀을 하나 꽂아주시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주시면은 약간 우라의 여유가 약간만 주시면 돼요. 또 너무 많이 줘갖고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놓고 요걸 뒤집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아, 여기서 한 반 인치 정도 이렇게 남기시고 그냥 이걸 잘라주세요. 이렇게. 너무 많아서 그 안에서 지저분해지고 우라가 잘 안 놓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시치시면 돼요. 시치신, 어, 시침질을 한다는 게 이렇게 해놓고 시치는 넓이는 반 인치로 해주시면 돼요. 반 인치. 이게 어떻게 시쳐지냐면은 어, 이런 식으로 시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도 요 끝부분도 깨끗하게 여기서 접어 넘어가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치시면 되거든요. 이게 또 우라도 맞나 보고. 자, 요거를 이제 이렇게 다 시쳐놨으면은 요걸 또 감춰야 되는데, 감추는 요령에 있어서는 요거를 그냥 이렇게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도매를 몇 번 해주세요. 항상 도매는 여러 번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왜 도매에서 많이 풀리니까. 이렇게 도매에서 많이 풀리, 여기서 간 또 반 인치를 이렇게 감춰 나가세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들치고 감춰야 되는데, 요 속으로 감춰야지 이게 움직일 때 융통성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속으로 한 겹만 감춰야 돼요. 이것도 한 겹만 감춰, 원판도 한 겹만 감춰야 되고, 어, 우라도 한 겹만 감춰야 되거든요. 그러면 한 겹만 감출 때 이렇게 제끼고 하면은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요걸 바늘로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요 반으로 갈르세요. 반으로 갈르면은 한 겹만 딱 남거든요. 그럼 이렇게 감춰 나가는 거예요. 그럼 상당히 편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 끝까지 쭉 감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에, 일은 다 했는데 어떤 부분이 중요했냐 그러면 여기서 있죠. 이 흐름, 흐름이나 이 밑에 이렇게 딱 가는 거 있죠. 여기서도 이 속에서 뜬 것도 울먹울먹하지 않고, 또 이 라이닝도, 라이닝도 이렇게 이제 뒤집어서 보면은 라이닝도 항상 이게 있죠. 고르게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게. 그리고 아까 왜 뜨라 그럴 때 여기서 이거를 같이 뜨면 안 되는 게 이 정도 융통성은 있는 거예요. 우라가 줄어도 이렇게 줄은다 해도 이렇게 꺾이면 되니까. 그래서, 어, 이거를 뜰 때에 이 우라 밖에까지 이렇게 같이 여기서 뜰 때 같이 떠버리면은 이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치고 떠야지 이게 이 정도는 융통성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떠서 마무리를 하면은 지금 이거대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 저고리 기장이 줄은 거죠.